알피, ASMR 왔구나. 오랜만이야. <laughs> 웃기다. 아니, 뭐. 연인이라는 사람끼리 오랜만이라고 인사한다는 게. 춥다. 거기 서 있지 말고 들어와. 할말 있다며. 이불이 나와 있어서 좀 지저분해 보이기는 한데. 그래도 이거 나름 자기 온다고 치운 거야. 그래도 너무 더러워 보여? 괜찮아. 음, 그럼 이불 덮고 같이 영화 볼까? 자기 오면 보려고 생각 중이던 게 있어. 이게 누가 나오는 거더라. 별로야? 그럼 차 마실까? 여기 오느라 찬바람 많이 맞았잖아. 이럴 땐 따뜻한 차를 마셔야 감기에 안 걸려. 알았어. 거기 식탁 옆에 앉아 있어봐. 금방 가져다 줄게. 자기 캐모마일차 좋아하잖아. 오면 끓여주려고 티백 몇개 사뒀어. 사뒀다고 하니까 하는 말인데 진짜 한달 동안 한 번도 안올 줄은 몰랐다. 좀 섭섭하더라. 전화는 매일 써도 이 안에 알맹이가 빠져있었어. 어? 아니 통화 내용 말고 티백이 터져서 새고 뜯어야지. 준비해뒀으니까 물만 다 끓이면 돼. 회사 다닐 때 따뜻하게 입지. 나도 요즘 밖에 다닐 때는 이것저것 다 껴입고 다녀. 괜히 못 뿌린다고 얇게 입었다가 아픈 것보다 이게 낫지. 요즘 날씨가 너무 제 멋대로야. 춥다가 조금 포근했다가 다시 춥다가 한다니까. 아, 다 끌었다. 이제 줄게. 뜨거우니까 혀 데이지 않게 조심히 마셔. 아, 맞아. 친구가 좀 쿠키 있는데 먹을래? 적당히 달콤해서 자기가 좋아할 맛인데. 기다려봐, 내가. 아, 알았어. 그만할게. 평소처럼 해보려고 했는데, 잘안 되네. 우리가 오늘 만난 이유? 그럼, 알지? 왜 만났는지, 무슨 얘기하려는지. 그런데, 그 이야기는 조금만 나중에 하면 안 될까? 일단은 천천히 차부터 마시자. 자기가 하려는 얘기는 조금만 있다가. 우리 아직 그럴 시간은 있을 거라고 생각해. 안 그래? 다행이네. 그렇게 말해줘서 음. 차는 어때? 마음에 들어? 그치. 향이 참 좋아. 마시지도 않았으면서 향 얘기를 어떻게 하냐고? 음... 아직 안 마신 건 맞지만 차만 향이 나라는 법이 있어? <laughs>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? 그런 게 있어. 알아서 생각해 봐. Um, 요새 잘 지냈지, 자기 없이도 할수 있는 게 얼마나 많았는데, 사실 까먹고 있었거든. 나 혼자 뭔가를 한다는 게 얼마나 즐거운지, 또 얼마나 여유로울 수 있는지 말이야. 그래서, 이번에 가고 싶었던 공연도 가고, 친구들이랑 영화도 보러 다니고, 집에서 책 읽고, 그렇게 지냈어. 요새 재밌는 책 많더라. 그럼, 나 혼자서도 잘 다니지. 몰랐어? 그런가. 하긴. 어디 가려면 항상 자기부터 찾았으니까 몰랐을 수도 있겠네. 아무튼 그러다가 틈날 때면 너 만나서 줄 편지도 썼어. 그래. 편지. <laughs> 기억나? 자기가 나한테 고백했던 날, 돌아가는 길에 편지 써서 준 거? 그때 그 자리에서는 말못 했는데, 진짜, 감성이 나이에 비해 늙었다. 참 별로다. 이랬는데. <웃음> 몰랐지? <웃음> 맞아. 그랬지. 나도 자기랑 연애하면서는 정작 내가 그렇게 편지를 자주 써서 주게 될 줄은 몰랐어. 내가 매번 자기 볼 때마다 편지 써서 줬잖아. 그러다 보니까 알겠더라. 아, 왜 편지를 쓰는지? 편지는 얼굴 보고는 도저히 못할 말들도 하게 해주더라고. 그리고 또 알았어. 도대체 무슨 마음으로 편지를 쓰는지 말이야. 내가 편지 쓸 때의 마음? 그건 쓸 때마다 달랐지. 항상 마음이 같을 수는 없는 거잖아. 음, 너가 갑자기 너무 보고 싶었을 때 쓰기도 했고 너가 기분 상하게 했을 때도 썼고 그냥 너한테 주고 싶어서 쓰기도 했고 그럼 이번에도 썼다니까? 아까 내가 말했는데. 응? 뭐 그런 걸 물어. 알았어. 말해줄게. 이번엔 무슨 마음으로 썼느냐. 음. 잊어야. 한다는 마음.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썼어. 썼다가 지웠다가 진짜 많이 했거든. 받았을 때 편지가 너덜너덜할지도 몰라. 나름 두꺼운 종이에 쓴다고 했는데. 그래. 말 나온 김에 줄게. 여기. 보여? 진짜 많이 썼지? 이거 쓴다고 집에 있던 샤프심 거의 다 썼어. 아, 지금은 읽지 마. 여기서 나가고 읽어. 음 부끄러운 것보다도 내가 더 힘드니까. 아, 아무튼 그러니까 지금 읽지 마. 아 어쩌다 이야기가 이렇게 흘러갔대. 간만에 애인을 만났는데 근황은 물어보지도 않았다. 너는 잘 지냈어? 직장일에 이직 준비에 친구들이랑 놀기도 하고 친구는 누구? 그 영찬이랑 또 누구야? 그 준호? 걔네들? 그 친구들 텐션 엄청 높잖아. 술좀 들어가면 엄청 웃겼던 것 같은데. 그치? 재밌었겠다. 바쁘게 살았네. 바쁜 거 좋지. 다른 생각 안 들게 해주잖아. 그치? 근데, 자기의 그 바쁜 생활 중에 나에 관한 건 전혀 없었네? 그래, 그럴 수 있지. 에이, 긴장하지 마. 원망하는 거 아니니까. 뭐, 어쩌겠어. 사람이 언제나 같은 마음일 수는 없는 거 알아. 나도 그런 걸 편지를 쓸 때랑 마찬가지인 거지. 이런 마음일 때는 이런 내용으로 쓰다가 저런 마음이 들 때는 이렇게도 써보고 항상 같은 게 어디겠어? 자연스러운 거야. 자연스러워서 아픈 거고. 아 맞아. 오늘 별똥별 떨어진다더라. 들었어? 아, 언제더라? 한 10시쯤이니까, 어, 얼마 안 남았네. 별똥별 떨어질 때 소원 빌라 그러잖아. 자기는 무슨 소원 빌 거야? 생각 안 했다고? 하긴, 너무 빠르게 떨어져서 생각할 새도 없겠다. 그래도, 난, 이번에는, 꼭, 소원 빌어보려고. 응? 작년 이맘때? 별똥별이, 그때도, 떨어졌었나? 아, 맞다. 그렇지. 아, 그날이 그날이야? 우리 집에 처음 온 날? 당연히 기억나지. 자기 그때 우리 집 처음 온다고 엄청 긴장해서 막 어? 말도 더듬고 그랬잖아. 아니라고요. 긴장 엄청 했거든요. 그때 무슨 영화 봤는지 기억이나 해? 뭐였게? 그거 아니거든요. 거봐, 긴장해서 뭐 봤는지도 모르지? 그땐 진짜 쳐다보는 게 안쓰러울 정도였는데, 어디서 거짓말을. 옆에서 뭐가 그렇게 불안한지, 무슨, 뭐, 마려운 강아지처럼 안절부절 못해서, 영화 보는 내내 얼마나 웃겼는데. <laughs> 영화 보는 것보다 자기 구경하는 게더 재밌었어. 와, 그렇게 숙맥이던 게 어제 같은데. 대체 언제 이렇게 컸대? 자기는 정말 나한테 고마워해야 돼. 자기는 진짜 좋은 사람이었어. 물론 지금도 좋은 사람이지. 좋은 사람인데, 이제 내 사람은 아닌 것 같아. 이렇게 내가 널 자기라고 부를 시간이 얼마나 남았겠어? 기껏해야 모르겠다. 그래도 자기가 참 세심한 사람이라는 건 알아. 음, 예를 들자면, 오늘 뿌리고 온 향수라던가. 그럼, 당연히 알지. 내가 사준 건데. 한동안 절대 안 뿌리다가 오늘은 뿌리고 나왔네? 맞아. 내가 좋아하는 향이야. 선물로 주면서 말했었어. 기억하네. 요새 하도 안 뿌려서 까먹은 줄 알고 섭섭했다. <laughs> 향수향 좋다. 말했잖아. 향기는 이 차에만 있는 게 아니라니까. 아까 그 향수 냄새 맡고 얼마나 기분 좋았는데. 자기랑 있을 때 진짜 즐거웠어. 자기는 최근에 만날 때는 별로 안 즐거웠을 수도 있겠다. 만날 때마다 싸웠으니까. 아. 추운 길바닥에서 엄청 싸워댔지. 그래도 난집 가면서는 항상 행복했어. 왜 그렇게 싸웠을까 몰라. 그 당시에는 진짜 서로 잡아먹을 듯이 싸웠는데 지금 보면 이유도 생각이 안 나. 네, 이제 와서 생각하면 뭐해? 지나간 건다 추억으로 묻어두는 거지요. 안 그렇습니까? <laughs> 추억을 먹고 산다고 하잖아. 요즘 들어서 그 말이 그렇게 이해가 될 수가 없더라. 아, 맞아. 나 며칠 전에 꿈을 꿨거든. 자기가 텔레파시를 써서 나한테 무슨 말을 했는데 그 내용은 하나도 안 슬펐거든? 그런데 깨고 나니까 막 눈물이 막 나는 거 있지. 내용? 기억 안 나. 근데 슬픈 건 확실히 아니었어. 그냥 나한테 이제는 입으로 말하기도 귀찮아 한다는 걸 내가 알고 있었어. 꿈은 반대라는데. 나 이래 봬도 공대 다녔거든. 꿈은 반대라는데. 나 이래 봬도 공대 다녔거든. 미신보다는 보이는 대로, 들리는 대로 믿어. 알면서도 모른 척했는데, 그게... 이유였던 건가? 마음은 알고 있었겠지. 머리로는 모르는 척, 바보인 척 해도. 그렇지. 시간은 충분히 끈것 같으니까, 이제는 정말 그 얘기를 할 땐가? 들어줄게. 말해봐. 그렇게 길게 말할 필요 없어. 이미 다 알고 있는 건데. 그냥 딱 한마디면 돼. 헤어지자. 할 말이라는 거 너무 뻔해서 다 알고 있었어. 이게 오늘 우리가 만난 이유니까. 할 말은 이걸로 끝난 거고. 더 있어? 차좀더 마실래? 아니면 이제 같이 더할건 없는 거지. 일어나자. 배웅해 줄게. 그냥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내버려 둬. 이 정도는 할수 있잖아. 동안 너한테 많이 의지하고 안기고 해서 너는 몰랐겠지만 사실 어디든 잘가나 혼자서도 걱정하지 않아도 돼 그러니까 너도 잘가 편지 읽어보고. 답장은 됐어. 이제 와서 받을 생각도 없고. 춥다. 들어갈게. 춥다. 물이나 더 끓일까? 수간됐다. 별똥별 봐야지. 일단 불부터 끄고, 소원은, 소원은 뭘 빌까? 향수냄새 좋다. 아니야, 있는 거야, 이 향기도.